세 분을 모시겠습니다. 박범계 의원님 오랜만에 오셨는데 박주민 의원님은 자주 오셨고 양부남 의원님 최근 자주 오시는 판사 출신, 민변 출신, 검사 출신 세 분을 모신 이유는 우선 첫 번째 대장동 검찰 항소 포기 가지고 난리 난리 법석을 떨고 있잖아요.
예. 에,
우선 이 항소 포기가 검찰 내규에는 맞습니까?
이번에 항소 포기는 어, 규정에 전혀 위반된 게 아닙니다. 이게 항소 포기한 게 뭐 엄청난 경천 동절만 일이 벌어진 게 아니에요. 항소는 사실을 오인하거나 법령이 위반되거나 형이 부당하게 적을 경우에 할 수 있는 경우인데, 첫 번째 형이 부당하지 않다는 것은 언론에 다 공개가 됐습니다.
검찰이 구형한 것보다 더 높게 나왔잖아요.
더 나왔으니까요.
어.
원래 중요 사건은 절반 이하로 나오면 항소를 해요. 그 보통 삼분의 일 중요 사건 때문에 절반 이상으로 다 나왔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고, 첫째, 유동규와 김만배로부터 오억 받은 거 무죄 썼다는 것, 그리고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 무죄 썼다는 거하고 따지고 있는데, 제가 판결을 면밀히 검토했거든요. 그런데 일 심의 주장을 깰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전혀 문제 안 되고, 추징에 굉장히 문제를 삼잖아요.
칠천억 환수 포기했다 그러면서. 예.
그런데 이 칠천억이 아닙니다. 칠천억을 주장했는데 이것은 대장동 택지 개발 사업이에요. 아파트 사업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파트 이익은 빼면은 택지 개발에서 얻은 이익이 오천구백억입니다. 절반씩 나누자. 성남개발공사 절반, 어, 민간업 절반이면 이천구백억을 가져와야 돼요. 성남도시공사에서. 근데 천팔백 줬네? 그럼 천백억을 손해 났네. 천백억 중에서 배임 행위로 해서 얻은 이득이 얼마냐 산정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한 겁니다. 왜냐하면 땅값이 올랐을 수도 있고 또 그들이 노력해서 번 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항소심에 가도 바꿔질 수가 없어요. 그걸 검찰이 그동안 이제 검찰청 폐지에 대해서는 별 말을 못했어요. 이걸 기화로 해서 그러한 불만을 표출하는 기회로 삼고 있는 것 같아요.
대장동 수사를 조작했다는 게 이제 남욱이나 정영학 등에 의해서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수사한 검사들이 이제는 수사 대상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자들이 항소 포기를 마치 재판을 없애버린 것처럼 막.
프레임을 갖고 있죠.
네. 지금 프레임이 뭐냐면은 항소를 포기해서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환수를 해야 되는데 그걸 포기했어. 맨 처음에 대장동을 이재명이 뇌물을 받고 업자들에게 수천억을 몰아줬다. 이렇게 시작했거든요.
그렇게 했던 것처럼 이번에는 이재명이 재판을 엎어가지고 업자들로부터 받아야 될 수천억을 업자들이 가져가도록 만들었다. 똑같은 거예요, 이게.
대장동 사건은 두 군데가 있어요. 요즘에 이진관 부장판사 아시죠?
네.
굉장히 뜨고 있는 내란 재판에서 한덕수 재판을 아주 엄정하게 하는 그 이진관 재판부가 삼십삼 부입니다.
한덕수 재판하는.
거기에도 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유동규, 김만배 등의 주범들이 선고를 받은 거고, 이재명 대통령 관련해서는 삼십삼 부 이진관 부장판사에서 재판을 받아요. 남욱 변호사가 증언을 하기를 정일권 부장검사라는 이름이 나온 것도 그 이진관 재판장이 그 사람 누구냐? 그러니까 정일권입니다. 배, 배 갈라서 장기를 꺼낸다든지 회유 압박을 받았고, 처음에 이 대장동 사건은 일 차 수사팀이 있었고 윤석열이 집권한 뒤에 이 차 수사팀이 만들어지는데 이 차 수사팀 윤석열 집권 이후에 유동규가 진술을 완전히 바꿉니다.
배갈라가.
지금 문제가 되는 강백신이라는 이, 이 친구가 이 차 수사팀이에요. 찐윤 중에 찐윤인데 제가 법무부 장관 시절에 이 친구가 동부지검의 부장검사였습니다. 제가 초도순시를 나갔는데 법무부 장관인 저한테 인사조차도 안 합니다. 그 정도로 자기 정파성, 나는 윤석열 사람이야. 난 너한테 인사 안 해. 이런 정도로 이 왜곡되어 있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이 차 수사팀의 주임 부장이고 동시에 현재 공소유지팀의 팀장입니다. 대장동 이 차 수사를 그렇게 왜곡되게 한 뒤에 성남지청 차장검사로 승진해서 한 게 뭐냐? 또다시 이재명 대통령을 겨냥한 성남에프씨 사건을 만든 겁니다.
음.
윤석열이 내란을 하게 된 결정적인 원인은 검찰 독재, 즉 친윤 검사들로 이재명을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았잖아요.
그렇지.
잡지 못하니까 군대를 동원해서 계엄을 한 거라. 바로 이제 윤석열이라는 내란 수괴의 손발은 누구냐? 바로 강백신과 같은 이러한 내장동 수사팀이란 말이에요.
음.
얘네들이 지금 항소를 했니 안 했니 뭐 이거 가지고 따지는 것은 적반하장인 거죠.
사실 이번 일 심 판결문 잘 읽어보시면 굉장히 놀라운 사실들을 많이 적어놨어요. 두 가지 사건이 병합된 거거든요. 일 차가 배임죄였고 이 차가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이에요. 그런데 판결문을 보면은 검사들을 굉장히 질타합니다. 거의 새로 공소를 제기하는 것처럼 공소장 변경이 대대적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질타를 해요. 일 차 배임 사건하고 이 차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 사건 사이에 형사소송법 개정이 있어요. 검사가 피의자를 상대로 신문에서 만든 조서들, 이 조서의 증거 능력과 증명력을 굉장히 약화시킵니다. 그래서 법정에 나와서 아, 제가 검사 앞에서는 제가 범행을 저질렀다고 얘기했지만 사실이 아닙니다 하면은 진술했던 내용이 쓰레기통으로 가버려요.
음, 음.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떻게 했냐면 일 차 사건을 더 수사해야 된다고 수사하면서 새로 계속 피신을 만들어내면서 그걸 이 차 사건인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 사건에 계속 증거로 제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사소송법 개정을 우회해서 계속 증거를 내니까 판결문에서 이런 식으로 수사하는 게 어디 있어.
음.
공판 중심주의 위배한 거니까 이 증거들은 내가 다 채택 안 할 거야 하고 뭉텅이로 날려버립니다.
서로 서로 이거를 이쪽 증거로 쓰고 이걸 저쪽 증거로 쓰고
예, 수사를 하고 재, 예, 수사를 하고 재판장이 보니까 너무 기가 찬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무죄가 나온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무리하게 수사하고 기소하고 제출했던 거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하는 게 먼저 아닙니까?
그런 검찰이면 이런 조작을 했겠나.
그 우리 박주민 의원님 말씀에 추가하면 유동규 등이 징역 팔 년 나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양형에 대해서는 우리 양부남 의원님 말씀처럼 검찰이 불만을 가질 게 없어요. 쟁점이 어디로 갔냐? 칠천 몇백억에 이르는 이익을 줬는데 그걸 왜 환수 못하냐? 근데 판결문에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검찰이 지금 이 차 수사팀이 만들어지면서 유동규의 진술을 바꾸고 일 차 수사했던 뭐 증거들을 활용하고 뭐 해가지고 추징을 해달라고 요구를 한 거예요. 칠천 몇백억 어치를.
네.
그때 판사가 부패 재산 몰수법상의 추징은 강제 추징이 아니고 필요적 추징이 아니고 임의적 추징이다. 그리고 회복할 수 없는 손해가 발생하는 경우만 하는 거다. 무슨 얘기냐? 지금 이미 이 재판부에 의해서 대장동 일당의 재산 이천칠십억이 보존 처분이 돼 있습니다. 꼼짝 못하게 딱 잠궈놨어요. 그래서 성남시가 민사소송을 제기해가지고 이기면 그 돈에 집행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그걸 가지고 항소를 못하게 됐으니까 무슨 부당하다 이렇게 하는 것은,
이재명이 돈 먹어서 업자들 수천억 줬어. 첫 번째 프레임 하고 똑같이 이재명이 재판을 막아가지고 업자들 수천억을 가져가게 생겼어. 똑같은 프레임을 또 반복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조금만, 조금만 쉽게 설명을 드리면 범죄,
또 거짓말 하는 거예요. 또 거짓말.
아, 내가 좀 어렵게 얘기했나?
예, 범죄를, 범죄를 저지르잖아요.
<laughs>
그럼 제가 범인이고, 예.
아니, 근데 두 분이 다 같이 어렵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제가 처음에 쉽게 다 설명을 했는데
제가, 제가 범인이고 피해자예요. 만약에 만 원을 훔쳤어요. 그러면 제가 만 원 생긴 거를 국가가 가져가면 안 되죠. 이분이 가져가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럴 경우에 국가가 추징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국가가 추징하면 국가가 가져가잖아요, 만 원을. 자, 이 사건은 성남시가 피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성남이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성남이 민사소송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박 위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해가 되셨죠?
요거는 쉬웠어요.
검찰이 이걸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해충돌방지법을 기소를 한 겁니다. 배임과 똑같은 구조인데 제명만 바꿔서 이해충돌방지법으로 기소를 했는데 법리적으로도 공소시효가 지났지만은 수사 과정에서도 배를 가느니 뭘 어떻게 하느냐 하면서 협박을 해가지고 별건 수사를 했기 때문에 증거 능력이 없어서 무죄가 된 겁니다. 그러면 검찰이 왜 이렇게 발버둥을 치는가? 발버둥 친 사람들이 나는 친윤 세력이라는 걸 대표하는 것이고 항소를 안 함으로써 자기들의 통제하에서 자기에게 유리하게 진술해서 남욱, 정영학, 김만배에 대한 통제권을 잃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역으로 자기를 공격할 거 아닙니까?
역으로 그렇죠. 내가 너희한테 이렇게 당했어 라고 이야기를 해도 이 사람들은 아무 통제권 행사를 못하기 때문에 이것이 무서워서 그런 것이지 무슨 추징을 못하느니 무죄하느니 이게 중요하지 않고, 야당하고 보수에서는 항소를 포기함으로써 이재명 대통령의 수혜자처럼 이야기를 해요. 이 항소를 포기함으로써 가장 피해를 입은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이에요. 왜? 에이펙으로 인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도 오르고 여러 가지 긍정적 평가가 일어났는데 무슨 의혹을 많이 만들어내잖아요.
게다가 항소 포기해서 재판이 없어진 게 아니에요.
안 없어지죠.
그 다섯 명 전부 다 항소를 했어요. 재판이 멀쩡히 계속 이어진다고.
저는 지금이야말로 오히려 정공법으로 우리 이제 김어준 총수께서 늘 하는 말이 있잖아요. 이재명 대통령이 받은 게 없다라는 게 확인
아니, 저 그렇게 말하지 않아서 안 먹어.
안 먹, 아, 받은 게 없다. 이 받은 게 없는 것이 이번 판결로 확정이 된 거예요. 두 번째, 그러면 지방자치단체장이 소위 아파트 건설 사업을 하는데 다 승인권이 있잖아요. 과거의 경우는 다 기부채납 조금 받고 십 퍼센트 받고 끝났어요. 업자가 몇 천억을 이득을 얻던지 몇 조를 이득을 얻던지 그거 상-, 상관 안 했습니다. 이거를 배임죄로 다 처벌하게 되면 살아남을 지방자치단체장이 없는 거예요. 일 차 수사팀이 있었고 이 차 수사팀이 있었는데 이 차 수사팀이 윤석열 집권 이후에 이재명을 잡기 위해서 왜곡 조작 수사를 했다는 흔적이 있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범국민적으로 문제 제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정면 돌파를 해야 됩니다. 이 사람들에게 오히려 검사들에게 책임 추궁을 함으로써 얼마나 수사 조작 왜곡이 가능한 나라였고 그것이 얼마나 파해, 폐해가 컸던가를 우리가 밝혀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드리면
쉬웠습니까?
최초의 일 차 수사팀이 있었고 공소장을 대대적으로 변경한 팀이 있었고 이 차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 혐의 팀이 있었, 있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일 심 판결은 공소장 일 차 사건의 공소장 변경 전에 그 수사팀의 의견만 인정한 거예요. 그래서 에스비에스 보도를 보면 그 일 차 최초의 수사팀 팀장이 왜 내 의견은 안 물어봐?
네.
어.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이게.
왜, 왜 내 얘기는 안 물어봐?
예.
누가 만장일치로 항소해야 된다 그랬어?
그렇지.
굉장히 중요한 얘기.
이 얘기를 한다니까요? 어.
떠들어대는 사람들은 다 자기가 코너에 몰리게 생긴 사람들이에요.
맞아요. 진술협박, 회유 이런 걸 해가지고 사건을 부풀리고 다른 사건 만들어서 막 증거 갖다 쓰고 했던 사람들이 지금 소리를 내는 거예요.
어. 이재명 때려잡으려고 했던 그 사람들.
예.
그 사람들이 자기가 지금 코너에 몰려서 지금 난리법석을 떠는 거예요, 지금.
그 일 차 수사 때문에 장관이 누굽니까? 저예요. 소위 정영학 녹취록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 강타했잖아요. 그리고 수사팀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우리 박주민 의원 얘기하신 것처럼 이번 판결문은 일 차 수사팀의 결과를 확인한 판결이에요.
어.
강백신이가 팀장이 된 이 공소유지팀이 정상적인 검찰이라면 일 차 수사팀의 의견을 물어야 돼.
안 물었어요.
어.
안 물었어. 완전히 윤석열 정권의 보위 차원에서 이 수사를 했고 공소유지를 한다는 간접 증거다 이 말이죠.
어, 매우 중요한 대목이네요.
이 항소와 관련해서 강백신 검사와도 누가 됐든 간에 위에 결재 안 받고 하면 되는 겁니다.
어.
자신이 없어요, 지금.
저는 어떻게 생각이 들었냐면 이 사람들이 지금 막 사표 낸다고 하고 날 법석이잖아요. 검난이라고 하고 막. 그런데 그 정도 가고면요. 그냥 항소장 냈으면 돼요. 냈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 이거 항소 포기를 한 다음에 떠들어야 되겠다. 자기들이 사표를 낼 각오라면 항소장 써서 내버리면 돼요. 그냥. 아무도 말릴 수 없어요.
그렇죠. 예, 예. 검사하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안 하고 항소장을 안 낸 다음에 못 내게 했다, 씨발.
예.
어, 나를 못 내게 했어.
<laughs>
이거 이재명 때문이야.
전, 어,
이렇게 쉽게 좀 해주세요. <laughs>
아니, 그렇지. 이해가 되시죠? 그런 거예요.
이해 되시죠?
울고 싶은데 빰 맞은 거예요, 지금.
이게 쇼란 거예요, 쇼.
그러니까 도장을 찍어서 항소장 내면 되는 거예요. 누가 어떻게 합니까? 못하는 거죠.
그럼 못 막아요.
예, 근데 일부러 안 막아요. 왜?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대검이 항소하지 말라고 그래서 서울중앙지검장 정진우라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놓고 다음날 항소 기간이 지나고 나는 압박받았다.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나는 사표 낸다. 그럼 사건이 커지는 거예요. 그럼 언론사가 대서특필합니다. 나라가 난리 났어요. 뭐가 난리 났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으로 바뀌고 정권이 바뀌고 경제가 좋아지고 에이펙 성공하고 나라가 안 난리 났어요. 근데 갑자기 검찰 때문에, 없어질 검찰 때문에 나라가 난리 난 것처럼 흥분 안 하게 생겼습니까?
흥분하셨어. 최대
나라가
흥분하시긴 해야죠.
피해자라니까요.
난리 난 것처럼 만드는 거예요.
그렇지. 아무 일이 아니에요.
아무 일이 아니에요.
아무 일이 아니에요.
아무 일이 아닙니다. 아무 일이 아니에요.
아무 일이 아닌데 국힘하고 친윤 검찰하고 그리고 보수 매체 그리고 거기에 부안해동하는 일부 진보 매체까지 이거 뭐 큰일 난 것처럼 막 국가의 정권의 위기가 온 것처럼
그러니까요. 유동규 등 피고인들은 중형을 선고받았죠. 처벌받아야 될 사람들은 중하게 다 처벌받았어요. 두 번째, 이익금 환수에 관련해서 민사소송이 제기 중이고 다 돈을 묶어놔서 이제 받으면 된다. 자, 됐죠? 그래서 우리 대통령님 사건이 없어졌냐? 안 없어졌어요. 그럼 뭐가 바뀐 거냐고요?
아무것도 없다니까.
민사로 환수할 수 있고 처벌받았고 우리 대통령님 사건 계속 살아있고 뭐가 바뀌었는데요?
이 사정을 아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자면 이렇게 부풀려서 국민의힘이 떠들고 검찰이 떠들고 예전에 윤석열 때 이렇게 했거든요. 그걸 또 하는 거예요.
여인형 전화기 메모가 지금 발표됐어요. 굉장한 일입니다. 북한을 우리 군이 타격을 해서 맥시멈 노아의 홍수를 일으켜요. 노아의 홍수가 뭐냐면 몇 명 빼고 다 죽는 거예요. 그걸 하겠다고 했어요.
전면전, 전면전. 그렇지.
그게 보도가 나왔는데 그걸 막고 싶지 않겠어요?
어.
거기에다, 거기에다 추경호, 김기현, 예.
아무것도 안 바뀌었는데. 추경호, 김기현,
그렇죠. 덮는 거죠.
그걸 어떻게 이 법조 기자들이 또 그 장단에 놀아주냐고요.
오래된 구조인데요.
그 몇 명 되지도 않아요. 그 친유 검사들이라는 게 몇십 명 정도 되거든요.
윤석열이가 계엄 일으켜 뭐라 했습니까? 물속에 비친 달을 했죠. 딱 이 형국이야, 이게.
꼭 윤석열 말을 비유로 끌고 오셔야 되겠어요?
어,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그 적절한 비유가 아닌 그거.
의원님 편집하겠습니다. <laughs> 검찰이 환수 못한다고 하니까 국힘이 딱 나서서 이재명이 칠천억 환수 못하게 한다 막 떠들어대고 있어요. 근데 서로 이해가 맞아떨어지는 게 검찰들은 자기가 수사받게 생겼어. 이제 조작 수사 실컷 했는데 대통령이 돼버렸어. 이제 자기가 이제 수사받게 생겼다고. 그리고 국힘은 정당이 사라지게 생겼어요. 이러다가 이게 지금 막 떠들어가지고 나라 망할 것처럼 끌어내려야 되는 거예요. 제일 받는 게 저는 그 장단에 같이 놀아주는 나는 언론이에요. 조중동은 원래 그렇다고 쳐요. 나머지는 왜 이 장단에 맞춰주냐고.
일선에
각자 열받는 포인트가 다르네? <laughs>
서울 고검에 그 기자실이 있습니다. 거기에 출입처 언론사로 등록하는 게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카르텔인데 제가 장관할 때 조중동이 아프게 쓰는 거는 아프지도 않아요.
카르텔이에요.
진보 언론에서 사실을 확인하지 않고 그냥 써제끼면 정말로 아픕니다. 아니 재판을 못하게 한 것이 아니고 재판이 날아나간 것도 아니고 심판 대상이 여전히 있고 이재명 대통령 재판은 다른 재판부에 있는 것이고 거기에 뭐 정신산 실장도 다른 재판부에 있는 것이고 마치 근데 하늘이 무너진 것처럼 대한민국의 근간인 사법제도가 무너진 것처럼 재판을 받은 것조차도 우리는 억울한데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걸 항소 안 했다고 해서 나라가 무너집니까? 무슨 사법 시스템이 왜 무너졌습니까? 적반하장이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잘 돼서 다 내보내야 돼요. 다 내보내고 징계하고 수사하고. 예전에는 이렇게 떠들어대면 오냐 오냐 했어요. 뭐 사탕 물려주고 그 버릇대로 하는 거예요.
검찰이 집단 행동을 한 행태를 보면은 보수 정권에 대든 적이 없어요. 진보 정권에서는 검찰은 머리를 들이댔어요. 노무현 대통령 때 검사회 대할 때 처음 검사들이 대통령이 대들었습니다. 보수에는 고개를 숙여요. 그래서 지난번에 김건희 특검에서도 검사들이 항명을 했습니다. 적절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검사는 일 년간 칼을 쓸 수가 있는 조직입니다. 아직.
적절한 조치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그렇죠. 적절한 조치는 우리 박범계 의원이 장관을 했기 때문에 잘 알 겁니다.
사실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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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소리를 좀 해야 되겠어요.
예, 예, 예.
대통령께서 내란에 협조했던 행정각부의 티에프를 만들어가지고 진상조사 다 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내란을 왜 했냐? 검찰 독재로 이재명을 못 죽이니까 내란한 거예요. 그러면 법무부 차원에서 진상조사팀을 가동을 해야 됩니다. 정성호 법무장관께서 내란에 부역했던 수사와 적폐들에 대해서 저는 조사를 해야 된다고 봐요.
어. 수사도 하고 법적 책임도 묻고 할 수 있는 거 다 해야죠.
검찰도 공무원이에요.
근데 이 공무원들이 신기한 게 인사가 자기네들 마음에 안 들어도 공개 발언하고 공개 항명하고 계속 그래왔거든요. 아, 이번에는 좀 확실하게 어, 단도를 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오늘 각자 이제 흥분 포인트 조금씩 달랐는데 전반적으로 흥분하고 끝내는 걸로 하죠.
예.
서울 남부지검장, 서울 동부지검장, 김태훈 검사장, 임은정 검사장 두 사람만 이번 항명파동에 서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 사람들 빼고 다 내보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근본적으로 바꾸는 일에 그만큼 어렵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될 분위기다.
지금 마치 언론에는 대한민국 모든 검사가 이 항소를 안 한 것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것처럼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 직을 훌륭히 수행할 인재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내보내야 돼요, 다.
예, 예.
자, 각자 흥분한 포인트는 달랐지만은 그 정도로 열받을 만한 사건이에요, 이게. 이게 윤석열 시절에 검찰이 하던 짓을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라 망할 것처럼 아무 일도 아닌데
이거 완전 적반하장이에요.
절대 그냥 넘어갈 수 없다.
적반하장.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이거 해줘야 되는데.
네. 수고하십시오.